말해, 말.
알았어. 맑은 색 기대된다.
나 좀 웃음을 하라고 하네, 지금까지.
박정은 화주?
어색해져, 그 순간부터.
다음에 또 사야지. 다른 향.
까만 거 더 발라야지.
그래, 까만 걸 더 바르는 게 좋아.
난 좀 진해 보일까봐 안 발랐어.
그건 진한 게 매력이야. 까면서 다 엎음.
아, 예뻐. 어어어어어.
중독자들. 어디?
이제 이거 확인할게.
그때 이거 지금 너 이거 산 거 있지? 지금 그거 기간이야. 뭐지? 선글라스 할인 기간?
응. 아, 귀엽다.
그게 나한테 그나마 내 얼굴에 제일 잘 어울렸어.
응.
한번 써봐봐, 빨리.
써봐, 써봐. 네가 써봐.
나 써봐도 돼?
어.
아싸.
이거 어떻게 된 거야? 아, 나 이런 거 제일, 제일 싫어. 어, 이렇게 돼 있는 거?
아, 이거 진짜.
날 짜증나게 해.
이거, 맞아.
당장 발라보겠습니다. 이쁘지? 잘 어울린다.
어, 너무 예쁘다. 안녕.
너는 선글라스 다 잘 어울리는 것 같아. 난 찍지 마.
알았어.
야, 너무 귀엽다. 상큼하다.
아,
상큼이.
머리를 해봤어야 되는데.
잘 나와?
응.
이상하게 안 나오지?
야, 그 더러운 우리 집 부엌을 배경으로.
<laughs>
그래.
이뻐, 이뻐.